아시겠죠? 부활은요? 첫째 부활인데, 야, 이 부활의 특징이 뭐예요? 이기는 겁니다. 야, 정말 이게 복음으로 싸워서요. 순교하기까지, 순교는 이김의 절정이죠. 야, 믿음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순교의, 예수님의 복음 때문에 순교한 자들과, 야, 결코 짐승에게 굴복하지 않은, 짐승에게 지지 아니한, 믿음으로 끝까지 믿음으로 싸워서 이겨서, 예, 짐승에게 표도 받지도 아니하고 경배하지도 아니한 이긴 자들, 이긴 자들이 어디예요? 첫째 부활. 이들이 첫째 부활입니다. 야, 그냥 어영부영 대충대충 뭐 이 교회 주일날 뭐 하루 가서 예배 한 시간 드리고, 그리고는 뭐 마음대로 뭐 술 먹고 뭐, 뭐 말도 함부로 막 하고, 그죠? 그냥 야.